우리 집에 계속 있으면 삼 일마다 오거든? 어, 오늘은 아니어도 내일은 자야 돼.
내일 자는 게 좋아. 그래, 빨리 철캐러 가지. 농사 지어가지고.
트롤 가죽도 주면 좋은데? 오늘 갑자기 트롤 가죽. 다 됐나? 아, 껴. 가죽 줬어! 넣어놨어. 단조용 공구 선반 됐고, 단조용 냉각도 됐고, 대장간에 모루를 안 하지 않았나? 모루 한번 지어보고, 만약에 내가 만들어놨으면 다시 하는.
사슴 가죽 필요해, 많이?
뭐 어떤가?
사슴 가죽.
사슴 가죽은 많아. 아마도.
어, 안 잡아도 되지.
대신 고기가 필요하지.
고기?
어.
고기는 필요 없어.
공간이 더 필요하다고? 아, 방패도 못 만들겠는데? 강화 다 하니 강화 아직 좀 더 남아있을 것 같은데. 잠깐 뭐 남았지? 철 요리도 필요 없고, 가마솥 있고, 향신료 선반은 뭐... 아, 이거, 이게 필요하구나.
이게 선무 들어가는 거지.
어.
그거 있어야 돼. 근데 건축물 좀 풀려서 쓰던가 하자.
정육점 테이블은 안 되고, 작업대 무주전까지 있고, 국작이 있고, 도구 선반은 못하고, 돌전자를 했고, 대장간 했고, 단종풀 모루 숫돌바퀴 했고, 모루 했고, 단종 냉각도 했고. 어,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건 다 한 것 같다. 이제 우리의 남은 거는 열세 개밖에 없다. 미친 씨발. 야야, 아이템 넣어놓고 가. 집에 와서 아이템 넣어놓고 가. 네 몸에 있는 전부 다 아이템. 그래야지 내가 파밍할 때 쓰게.
뭐야. 강화제 상자 뭐야 이거. 이거 다 지웠지.
이거 나 때려박고 있어. 내 또 쓰고 부실게.
어. 아, 내가 정리할게 이거.
쓰고 부실게.
어?
아까운.
아니, 아 이거 쓰고 부신 거 상관없는데 그 철 아직 못 썼어. 아니, 그니까 니,
나무 좀 모이면 내가 창고 좀 만들 테니까.
아 잠깐. 어, 아니, 상관없는데 안에 내용물이 있어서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한 거야. 있는 거.
그거 써. 필요한 거 있으면.
아, 그래서 정리하고 있어. 뭐야, 깜짝이야. 이걸 왜 부셔? 잠깐 저기서 뭐 부셔? 저기서 왜 때려 이 회색난개 개새끼들아. 뭘 부시는 거야. 안 잔다고 이렇게 지랄을 하네. 저기도 있네. 아유, 자면 될 거 아니야. 스태미나가 없어 씨발. 자라고 지랄한다.
그 씨앗 그냥.
아유. 아저씨 그 뭐야 장비 다 넣어놓고 가. 어. 아저씨 가기 전에 장비 다 넣어놓고 가.
무슨 일이야, 이게. 아, 설마, 씨발, 안 부수고 왔나?
뭐가?
아닌데? 안 부수고 왔나 보다. 씨. 아,
뭐 부숴줘 여기 있는 거?
아니, 앞에 있는 포탈을 내가 안 부쉈나 보다.
어.
아닌데?
아무데나 너 아무데나.
저 버그인가? 왜 없지?
네 몸에 있는 거 다 넣어놓고 가. 그래야지 되니까. 그래야지 내가 있을 때 쓰던가 그러지. 전부 마찬가지야. 몸에 있는 거 다 버리고 가. 어, 갑옷도. 몸에 있는 거 그냥 다 놓고 가. 그래야지 내가 쓸 때 편해서 쓰지. 안 그러면 내가 파밍하기가 너무 힘들어. 아니 장비가 없으니까 뭐 먹을 것도 없고. 칸이 모자라. 옆에 거 써. 어. 옆에 저거 상자 있잖아. 써, 써. 저거는. 야채, 버섯, 꿀, 수액, 엉겅퀴, 민들레.
아, 바이바이. 정리할 건 정리하자. 아, 돌 여기다 넣어놓고, 깃털 여기다 넣어놓고, 자, 눈깔 여기다 넣어놓고.
아, 지랄하지 마. 그렇네. 이게 왜 없냐고, 난제 인원이.
아, 씨발, 계속 오네, 개새끼, 진짜. 야! 뒤질래? 뒤지고 싶냐고. 뒤졌으니까 말이 없지, 씨. 석탄은 저쪽에다 놔두고. 철이 다 이상한데 하나씩 꽁겨져 있어, 씨. 찾기 귀찮게, 씨. 아, 이렇게 되면 참, 좀 조금 더 있긴 하네. 와보니까.
아, 지랄.
왜, 뭔 문제인데 도대체.
포탈 내가 안 깼나 봐.
어?
포탈 내가 안 깼나 봐.
찾으러 가야지 뭐.
문제는 없다. 가지러 가야지.
베리, 버섯, 야채, 포션. 뭔데 이거?
엉겅퀴.
어? 지랄? 야, 버그였어.
뭐, 왜, 왜?
포탈 나온데 포탈이 없어.
아?
버그였어.
아, 집에 돌아와봐.
나, 음, 나 뛰어야 되는데.
한번 다시 재접속하자.
뛰어갈게. 가려고 하는 거지.
아니, 아니. 아, 버, 버그 때문에 포탈 때문에 그러면, 로딩 여기까지 할까, 그럼? 아니, 서버 리셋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상관없지.
음, 야, 거기 있어봐. 서버 리셋하자. 저거 계속 안 보이면 버그 포탈로 없애야 되거든? 일단 끈다?
어.